옥내 소화전 설비의 수원은 산출된 유효수량의 3분의 1 이상을 옥상에 설치해야 한다. 설치 예외사항을 5가지만 쓰시오. 지하층만 있는 건축물, 고가 수조를 가압송수장치로 설치한 옥내 소화전 설비, 수원이 건축물의 최상층에 설치된 방수구보다 높은 위치에 설치된 경우, 건축물의 높이가 지표면으로부터 10m 이하인 경우, 주 펌프와 동등 이상의 성능이 있는 별도의 펌프로서 내연기관의 기동과 연동하여 작동되거나 비상전원을 연결하여 설치한 경우, 가압수조를 가압송수장치로 설치한 옥내 소화전 설비. 다음, 물 소화설비 설치 시 가압송수장치용 펌프가 물탱크보다 상부에 있어 물올림 탱크를 설치하고자 한다. 다음 각 물음에 답하시오. 펌프 흡입측 배관 끝에 설치되는 밸브의 명칭을 쓰시오. 정답은 풋밸브. 해당 밸브, 즉 풋밸브를 설치하는 이유에 대해 설명하시오. 단 펌프 기동과 관련된 사항을 위주로 설명한다. 펌프 흡입측 배관의 만수 상태를 유지하여 공동현상을 방지하기 위함. 다음, 물 분무 소화 설비의 화재 안전 성능 기준 및 기술 기준상 물 분무 헤드를 설치하지 아니할 수 있는 장소에 관한 가로놓기 문제로, 물에 심하게 반응하는 물질 또는 물과 반응하여 위험한 물질을 생성하는 물질을 저장 또는 취급하는 장소, 고온의 물질 및 증류 범위가 넓어 끓어넘치는 위험이 있는 물질을 저장 또는 취급하는 장소, 운전 시에 표면의 온도가 260도씨 이상으로 되는 등 직접 분무를 하는 경우 그 부분에 손상을 입힐 우려가 있는 기계장치 등이 있는 장소. 다음, 어떤 특정 소방 대상물에 스프링클러 헤드를 설치하고자 한다. 장점과 사용 헤드를 쓰시오. 습식 스프링클러의 장점은 구조가 간단하고 유지관리가 용이합니다. 사용 헤드는 폐쇄형입니다. 건식 스프링클러의 장점은 동결이 우려되는 옥외의 장소에서도 사용이 가능하고 비용이 저렴합니다. 사용 헤드는 폐쇄형입니다. 준비 작동식 스프링클러의 장점은 층고가 높은 장소에서도 적용이 가능하고 감지기 작동 시 신속한 소화수 방출로 초기 소화가 가능합니다. 사용 헤드는 폐쇄형입니다.
다음, 펌프의 출구 측에는 체크 밸브가 설치된다. 기동 방식이 수압 개폐 장치일 경우 체크 밸브에 항상 가압수가 차있는 상태이다. 이때 체크 밸브가 고장나면 발생하는 현상에 대해 설명하시오. 가압수가 습식 밸브 1차 측으로 송수되지 않음. 다음, 스프링클러 설비 중 건식, 준비 작동식, 일제 살수식에서 헤드의 종류로 폐쇄형은 건식 및 준비 작동식, 개방형은 일제 살수식. 감지기 별도 설치 여부로 준비 작동식과 일제 살수식에는 별도로 설치를 합니다. 알람 밸브 2차 측 상태로 건식은 압축 공기가 되어 있고 준비 작동식 및 일제 살수식은 대기압 공기가 충전되어 있습니다. 다음, 축압식 ABC 분말 소화기에서 소화 후 주체가 되는 소화작용 세 가지를 적으시오. 질식작용, 냉각작용, 부촉매작용입니다. 다음, 특정 소방 대상물의 각 부분으로부터 한 개의 소화기까지의 보행거리가 대형 소화기일 경우의 기준에 대해 적으시오. 보행거리가 30m 이내가 되도록 배치할 것. 다만 가연성 물질이 없는 작업장의 경우에는 작업장의 실정에 맞게 보행거리를 완화하여 배치할 수 있다. 다음의 소화기구의 능력 단위는 문화재 및 의료시설은 50제곱미터마다 능력 단위 1단위 이상, 창고시설 및 판매시설은 100제곱미터마다 능력 단위 1단위 이상. 다음, 스프링클러 설비 배관 방식 중 루프 방식 및 그리드 방식의 장점 3가지는 배관의 마찰 손실 감소, 배관의 고른 압력 분포 가능, 특정 구간에 대한 방사압력, 방사량, 마찰 손실 등의 예측이 가능. 다음, 할론 소화 설비의 각각의 배관 재료에 따라 배관 강도의 기준을 쓰시오. 강관, 압력 배관용 탄소 강관을 사용할 때 배관 강도의 기준으로 스케줄 40 이상, 동관, 동 및 동합금관을 사용할 때 배관 강도의 기준으로 고압식의 경우는 16.5메가파스칼 이상, 저압식의 경우에는 3.75메가파스칼 이상입니다.
다음, LPG 탱크에 물 분무 소화설비를 설치할 때 가로놓기로 제어 밸브는 바닥으로부터 0.8m 이상 1.5m 이하의 위치에 설치할 것. 자동식 기동장치는 화재 감지기의 작동 또는 폐쇄형 스프링클러 헤드의 개방과 연동하여 경보를 발하고 가압 송수장치 및 자동 개방 밸브를 기동할 수 있는 것으로 해야 한다.